큐브뉴스입니다. 한국연구재단이 발표한 노벨 과학상 수상에 근접한 국내 연구진 열일곱 명 가운데 유니스트 특훈 교수 세 명이 포함됐습니다. 김광수 특훈 교수는 이 년 연속 노벨상 수준의 논문 피인용수를 기록했고, 석상일 교수는 태양전지, 조재필 교수는 리튬 이 차 전지에서 뛰어난 연구 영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울주 문화재단 설립 사업이 또다시 부적정 판정을 받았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사 일에 열린 출자 출연기관 운영심의위원회에서 울주문화재단은 경제성이 떨어지고 다른 기관과 업무가 중복된다는 이유로 설립 부적정 결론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울주군은 지난 사월 심의위원회에서 부적정 통보를 받은 뒤 인력과 인건비 규모를 줄이고 자생력 증진 방안을 보완했다며 심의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울산시가 다섯 개 구군의 농수산물 도매시장 이전 후보지를 추천해달라고 요청하면서 지자체들의 유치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울주군은 농수산물 시장 유치를 위한 위원회를 출범하고 후보지 선정과 유치 전략 마련에 나섰습니다. 남구도 직원 열여섯 명으로 구성된 농수산물 시장 유치 추진단을 꾸려 후보지 선정 작업에 나섰고, 북구도 기존의 지역발전위원회를 농수산물 시장 유치 추진위원회로 바꿔 운영하며 시장 유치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울산여행 온라인 홍보단이 울산 관광정보의 소식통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홍보단 블로그의 방문자가 지난 삼월에는 한 달 동안 구천 명에 불과했지만 현재는 누적 방문자가 백오십만 명을 넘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지난 삼월부터 스물다섯 명으로 구성된 이천십구 울산여행 온라인 홍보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